성령 충만한 신부가 변형될 수 있다. 주님의 오실 길을 위한 최종적인 준비로 예복과 사랑에 이어 또 다른 요소는 성령 충만한 삶에 관한 것이다. 우리가 준비하는 모든 단계들과 세부 사항들은 우리의 힘과 지식으로 행하는 데에 한계가 분명히 있다. 왜냐하면 이것은 영적인 문제이고 그리스도의 뜻에 일치해야 하기 때문이다. 영적인 차원에서는 사람의 능력은 한계가 있으며 반드시 성령의 안내를 받아야 한다. 그렇지 않다면 초대교회 이래 모든 신자들은 모두가 올바른 길을 걷고 하나님의 나라에 도착했을 것이지만 일곱 교회의 실상을 보면 그렇지 않았다. 천국의 순례길에는 거짓 교사들의 교훈들과 미혹들, 왜곡되고 변질된 교리들, 거짓으로 오염된 지식들이 그들을 미혹한다. 심지어 신자들 중에는 이를 지지하고 타협하고 추종하는 무리들도 많다. 사탄은 속이는 데 있어서 전문가다. 그는 대충 처리하는 법이 없고 게으르지 않으며 그의 타락한 천수들도 열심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 안에서 걷는 방법을 배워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방식을 알고 실행해야 한다. 자기 옷을 지키는 자들은 자기 삶을 지키는 것과 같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은 자유의지를 가지고 선택하는 존재로 만드셨고 그들의 삶도 자유로운 환경으로 만드셨다. 반면 사탄과 짐승의 체계는 사람의 자유를 제한하고 봉쇄하며 통제하기를 바란다. 코로나 전염병 하나에도 세계 정부들은 락다운하고 통제하도록 연합했고 매체들은 공포심을 조장했다. 그러나 이것은 짐승의 때를 위하여 예고된 것이고 그의 때를 위해 반드시 그렇게 진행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짐승은 뉴노멀을 통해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을 박해하고 싶어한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교회 문이 부분적으로 닫히고 일부 신자들만 현장에 가서 예배를 드린다. 온라인 예배는 편의상 신자들의 신앙이 식어져 갈 가능성이 높은데 오히려 은밀하게 골방에 들어가서 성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무리들도 있을 것이다. 무엇보다도 교회가 닫힌 어려운 상황에서 어떻게 성령으로 걸을 수 있는지 관심을 가져야 한다. 그들이 만약 무관심해지면 점점 떨어져 나갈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께 기도하고 성령의 안내를 요청한다면 주님은 그렇게 하실 것이다. 우리의 마음과 삶을 보호하시고 올바른 길로 이끄실 것이다. 성령께서는 기도하는 그의 백성들에게 마음의 감동을 주시며 그들의 삶을 안내하신다. 우리가 그의 음성을 마음으로 들을 때에 우리는 순복해야 한다. 성령은 나팔 소리를 듣고 준비하게 할 것이고 그날에도 나팔 소리도 듣게 될 것이다. 이것이 성령 안에서 걷는 것이다. 그러나 우리가 성령의 욕구에 불순종하면 성령도 우리를 도우실 수 없을 것이다. 그렇게 되면 점점 성령은 심령 안에서 소멸되어 갈 것이고 그날에 우리의 몸이 변형되기에 충분한 성령의 능력이 남아있지 않을 것이다. 우리의 몸은 그리스도의 호령과 성령으로 변형된다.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다면 그리스도의 호령에 몸은 반응하지 않을 것이다. 성령 충만한 신부와 미지근한 신자는 평범한 모습으로 우리 주위에 있다. 아직은 구별되지 않은 채 있다. 우리의 심령이 매일 선택하는 죄들과 게으름으로 인해 어두워져 가고 있는지 살펴보아야 한다. 성령 충만을 위해 기도의 골방으로 들어가야 한다. 모든 세대에서 두 무리가 존재했다. 이 세대 인류처럼 하나님의 뜻을 행할 의향도 없고 흑암 중에 왕래하며 끝없이 방황하다가 영원히 멸망당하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다. 우리는 이 악한 세상에서 구별되어야 한다. 정도를 벗어나지 않고 하나님이 알려주신 좁은 길을 한결같이 걷는 사람이 복이 있다. 하나님의 지시를 따르고 최선을 다해 그분을 찾는 사람이 복이 있다. 그렇다. 이런 사람은 곁길로 새지 않고 주께서 내신 길을 똑바로 걸어간다.